있어도 돼. 일로 와. 도망가지 말고. 가자. 뚱카, 오늘 라디오 안 해?
응? 나 현생 바빠서 안 하다가 지금 컴퓨터로 되잖아, 피씨 버전.
어.
그래서 한번 해, 해보려고 생각 중이야. 야, 근데 킬베로스 사람들은 다 잘 이렇게 모이나 보다, 그지?
요즘 많이 들어와. 한동안 안 들어오다가.
목소리 완전 같다, 진짜.
어, 나 진짜 지금 너무 안 좋아.
계속 들어와, K.
야, 수진아, 너 자꾸 어디 가? 인사하라니까. <laughs> 뚱카 왜 여기 누워있어? 저리로 와. 이쪽으로 와.
나는, 나는 그 관전, 관전자.
아니야, 여기서 관전해. <laughs> 할인이 안 나와. 몰라, 안 떠. 아, 만성두통. 그거 진짜 심각하지. 나도 만성 편두통. 야, 뚱카.
응?
쭈니 하이콩.
안녕하세요.
쭈니 어때? 좀 목소리 괜찮아졌지?
누나요?
어.
어, 괜찮아졌다. 나 방금 술 마시고 왔어.
야, 수진아.
그거 며칠 가. 그거 코 막히고 이틀 정도.
어. 며칠 간다고? 어, 나 지금 코 너무 아파.
음,
나 목, 목, 그 미각이랑 후각이 안 느껴져. 뚜기 하이콩.
미각이 왜 안 느껴져? 아, 두가, 두 개, 두 개는 못 괴롭히겠다, 요새.
몰라. 잘 자요 good night. 잘 자요 good night. 이거 노래 뭐지? 비, 비욘드 포?
그냥 그 노래 알긴 하는데 까먹었다.
<laughs> 우리 동년배는 다 알지 않니?
어.
나 목소리 진짜 상태 젬병이다 젬병. 향수 뿌리지 마. 내가 그렇게 만만하니. 헤이. <laughs>
아, 근데 두 개가,
효정아.
어, 리멤버 누냐?
아, 저, 저 아는 척, 저, 저, 저 애교 뭐야?
미안해요. 좀 토 나올 뻔? 아, 인정.
효정아, 마이크 안 켜냐? 마이크 켜서 인사해. 여기 크루원도 있잖아. 나 일단 저분 커스텀 해주고 올게. 기다려봐. 놀고 있어.
띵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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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띵구.
이거 귀여워.
아이, 이
졸라 귀여워.
근데 뭐 이렇게 부스럭거리는 소리가 왜 이렇게 많이 들려?
헤헤헤헤.
아니,
하루야 왜 불러 그래.
정신 사나워 있느나.
하루야 왜 불러 이래. 왜 불러 이래. 뭐라고?
아, 띵보님 아까 코디가 진짜 개귀여웠는데.
<laughs> 친구가 아까 그 분홍색 코디.
하루야 덤비지 마.
왜 그래?
그 양 똥머리.
덤벼.
하루는 혼나야 돼. 그치? 하루 나쁜 애야, 쟤.
하루 뒤에 숨어.
아까 하루한테 시비 걸렸다니까?
<laughs> 아잉? 하루가 그럴 리 없어.
어, 띵언니 캐릭터 존나 내 스타일인데?
띵구 캐릭터 너무 귀여워.
글자 모르는데.
Hi hi.
Hi hi 그린이 hi hi.
핑크색 코디 해야 되는 거지?
어, 금요일 날.
그, 나 투표, 투표는 언제 끝나?
금요일 날 핑크색 코디 해야 돼. 그 단체 사진 찍으려면.
핑크로 한 네다섯 개 지금 만들어 놓기는 해. 봐줄래? 그 완전 핑크 아...
그거 핑크가 아닌데? 저기요. <laughs> 그거 핑크야?
괜찮지?
하니 안녕하세요.
<laughs> 야, 이거 저 핑크 정석인데? 나, 나, 난 콜 언제 들어?
아, 하니 노래 불러도 돼.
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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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노래 불러, 노래 불러.
오케이 오케이.
나 노래 부르면 사람들 다 망해.
어, 이것도 괜찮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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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라고 할 뻔.
이거 코믹적인 거.
<laughs> 아니야, 그거 아니야. <laughs> 그거 집어넣어.
어, 이건 좀 아닌 것 같은데.
I'm not give up your top third. You see like that who who say sooner and a little to my mother. Highlight sooner and make you see like that break down. Who and I like to not mirror. I'm at to the two. I get the superstar closer. Who the boy I size the fell up to my beat. Like the moon baby, baby. No again, there and you should get stuck in sleep. I sense it fell up to my beat.
다이너마이트 엄청 좋아하는데.
And it oh.
야, 만주야.
누나 왜 케이크 혼자 먹고 있어?
만주야, 그린이 왔잖아. 만주 그린이 왔어. 오랜만에.
Hi hi.
뭐야, 이, 시- 뭐야, 이 시크한 거는.
알롱.
<laughs>
아이.
거야.
오빠 뭐해?
뭐야,
너 그냥 노래 듣고 있었는데, 다이너마이트?
다이너마이트 한다고?
다이너마이트 좋아하는데.
좋아해. 안녕, 친구들. 반가워.
씨발, 가까이 가서 해야겠구나.
하루 이 시간대쯤에 노래방이 있잖아.
형우야. 형우 어디 갔어?
다들 이렇게 피곤하나?
형우 잠수야? 형우야. 팔구 형우.
어, 드님 둘이서 찍어주세요.
커플룩이네.
이쪽으로. 어, 아, 좀 거슬네. 일로 한번 와주시면.
만주야, 뭐해?
음, 드- 드님,
담배 펴.
어어어. 만주야, 섹시하게 누워있네.
감사합니다.
한 번 더. 뒤- 모자 쓴 사람 안 보여요.
현우, 형우 잠수야?
아, 아, 안 들려요?
아, 이제 들린다.
들려요, 들려요.
어.
목소리 잘생긴 사람 누군데?
누구야?
그건 바로 찰구씨.
그건 바로 나야. 어, 이쁘네. 외국 애기 같다. 외국 애기 같아. 자, 찰구 옆에 서봐, 그러면. 자, 찰구.
아, 이거 띠발도 여기네.
네.
자, 여러분, 여기 찰, 이거 없으면 제페토 아싸.
아이고, 옆에 감사합니다.
샀는데 못 입고 있는데. 약간,
가서 갈아입고 와. 가서 갈아입고 와. 우리 신이 언니 상점도 많이 애용해주세요, 여러분. 우리 저기 두기 친구는 지금 사진 찍느라 바빠요. <laughs> 모델이에요. <laughs> 뒤에 모델이에요. <laughs> 나 그거 이뻤는데 두가 그 벚꽃맵에서 그 같이 찍은 그 코디 있지. 그거 그거 진짜 이쁘더라. 진짜 이쁘게 나오더라. 아이돌 데뷔해야겠던데. 아이돌 데뷔를 노려 노려봐 두가.
이 캐릭 좀 봐줘, 얘들아.
라니 라니 오캐릭 진짜 이뻐. 외국인 그 혼혈 애기 같아. 여기 여기 갈색 머리.
거랑 안 닮게 하려고 노력 많이 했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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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앞에 내 앞에 여기 핑크색 옷 입은 사람.
야,
귀여워 맞아. 오빠 그 코디는 귀여운데 목소리도 좀 귀엽게 내야 되지 않을까?
음.
<laughs>
언니 짱이에요. 고마워요.
어, 어 완전 완전.
이렇게 하라고?
아, 게임이 갑자기 튕기고 지랄이야.
언니, 언니 짱이에요.
튕겼다고? 오자마자 튕겼어?
그러지 말자. 소름 끼쳐.
언니, 언니, 언니,
야, 게임 지금, 뭐야,
옷, 옷 왜 안
언니,
뭐야.
갈아입었어?
언니, 언니, 언니,
<laughs> 라니오 라니오. 와 진짜 대박 여자애 같아.
언니,
어 오케이 오케이.
아니니,
네,
남자죠?
네.
좋은 건가?
어이, 어이, 도망갈 거냐고.
<laughs>
소름 돋네.
어, 씨,
만주
어, 만두 안녕.
대박이다.
만주 여기 있어.
만두 안녕.
대박이다.
할롱, 나 담배
누구요? 누구
오랜만이야, 만두.
피는 중.
잘생겼어요? 누구 잘생겼어요?
할롱, 할롱.
만주 진짜
누구
안녕,
오랜만.
잘생겼어요?
안녕.
아니, 치타야, 치타야, 내가 징그러워?
어, 어. 아니 안 징그러.
존나 안 돼?
아니 귀여워.
도망가? 야, 너 왜 도망가? 가만히 있어봐. 태어나, 왜 도망가?
난 왜 별명 설정이 안 돼?
아니, 별 있으면 나는 그 캐릭 할 때는 타자를 쳐.
별명 설정 남이 줘야 돼.
아, 그, 저도 쓰려고 하는데, 키가 안 떠요.
누나, 근데, 저,
아, 자러 가야 되나, 진짜. 내가 말했는데 방금 자러 가야 할 거라는 말 내가 했는데.
아 시연이 자러 간다고?
생각 중 자러 갈까? 아, 내일 출근해야 되긴 하는데.
안 돼, 가지 마. 안 돼,
출근, 나 내일 출근 안 해요?
안 돼, 안 돼. <laughs>
나 내일만, 내일만 출근하면 토요일은 쉬는데 출근하지 말라고.
네, 들려요.
들려요? 그 여기 K 붙은 사람들이랑 좀 같이 이야기도 하고.
나 슈퍼점프 됐어.
어디 갔노? 얘들아 일로 와봐.
아린님 어디 사는 몇 살?
서울 사는 스물일곱 살이요.
내 말, 어, 내 누나. 그 옆에 누가 당근 물고 댕긴다.
하루, 하루 되게 귀여워. 어머, 하루 목소리 엄청 귀여운 거 알아? 언니 하루 목소리 들어봤어?
아, 하루 말, 말 한 번, 말 한 번만 해주세요, 말 한 번만.
하루 목소리 진짜 귀여워. 아, 안 되겠다. 자리 앉아봐. 자리 앉아봐.
아, 앉으라면 서야지.
팔고 일로 와서 앉아봐. 앉아봐.
앉으라면 서야지.
그 시니 언니부터 자기소개합니다.
자기소개 시킨다고, 여기서? 그 초등학생도 잘 여기서 안 하는 게 자기소개 시킨다고?
<laughs> 아니 그럼 저부터 할게요. 안녕하세요. 아니 근데 여기 새로운 사람들이 지금 많이 와가지고 일단 가까이 지내려면 알아야 될 거 아니야.
아니,
어, 자, 그 다음 수진이, 수진이 자기소개.
실베 삼대장이 누구야?
수진이 자기소개.
아니, 그, 치타 씨 먼저 하세요.
아니야, 수진이 자기소개. 음. 언니 나이순 아니야. 수진이 자기소개. 수진이 마팔 하시고요. 만주 자기소개 하세요.
네, 간부요. 오.
와, 렉 진짜 심하다.
아, 저놈의 노땅.
안녕하세요. 저는 치타입니다. 반갑습니다. 간부예요. 자, 그럼 <laughs> 오자마자 자기소개 하세요, 두기. 아유, 킬베, 킬베 애들, 킬베 애들 지금 새로운 애들이 좀 있어가지고 친하게 지내게 해주려고 자기소개 하라 그러는 거예요. 네, 두기는 스물셋입니다.
음,
여자예요. 그 다음에 시연이, 시연이, 시연이 자기소개 하세요.
네.
뭐 싫어요? 빨리 자기소개 하세요. 자, 그 다음에 형우 하세요. 형, 어, 들려, 들려,
아, 아, 들려요?
네, 들려요.
들려.
네, 저 스물일곱 살이고요. 예, 예, 형우라고 합니다. <laughs> 뭐라고 설명을 해야 해?
자, 그 다음 아린님 하세요.
아린 누나 해달래.
스물일곱 살 아닙니다.
이제 라니옵 하세요. 라니옵 자기소개.
아니에요.
<laughs> 귀여워.
안 사주세요.
여기는 이제 킬베는 아닌데 우리랑 같이 잘 다니는 하루. 하루 자기소개 하세요.
하루 마이크 켜주세요. 하루 마이크 켜주세요.
어, 하루 마이크 켜주세요.
하루 마이크 켜주세요.
졸리다. 잔다?
아, 동생, 동생이 얘기한 거예요.
아, 오케이, 오케이. 찰구 자기소개, 찰구, 찰구.
아,
찰구 어디 갔노? 찰구야.
<clears throat> Hello everyone.
아저씨 나가세요.
Hello.
Hi,
스물여섯 살 남자고요. 아, 찰구 닉네임부터 귀여운데 더 귀여운 건 뭐냐? 이 댕댕이 티셔츠 한 번만 확대해서 보실래요, 여러분? 얼마나 귀엽고 깜찍한지 친구랑 입어도 예쁘고 연인이랑 입어도 예쁘고 혼자 입어도 예쁜 이 댕댕이 티셔츠 제가 오늘 만든 바...
홈쇼핑이야.
따끈따끈한 이 댕댕이 티셔츠 한번 구매 꾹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고 팔로우 해주시면 더 감사하고.
저기, 저기 선생님.
손님 자기 소개하라 했지 자기 상점 소개하라고 하지 않았어요.
<laughs>
아, 알겠어요, 알겠어요. 진짜 자기소개할게요. 안녕하세요. 저는 오늘부터 새로 이제 견습 크리에이터 할구라고 하고요. 이 댕댕이 티셔츠 이거 오잼인데 제가 나중에 가격 좀 더 낮출 건데 지금 조금 부담되면 나중에 구매하셔도 되고 이 후드티 정말 관심 많이 주시면 감사하고요. 네, 여러분 많이 친해져요. 같이 친해지고 사랑합니다.
Thank you thank you. 찰구 상점 많이 이용해주세요. 신이 상점도 이쁜 거 많아요.
마이크 들리나요?
네, 들려요, 들려요, 들려요.
들려요, 들려요.
소개해 주세요.
네, 반갑습니다. 이제 저로 말씀을 드릴 것 같으면 이제 킬베르스에 한 사 개월 정도 있다가 지금 현역을 은퇴하고 살 밴드라고 합니다.
짝짝짝. 그리고 여기 서린 친구도 자기소개하세요. 얘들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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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욕은 하지 말자. 왜냐면 지금 <laughs> 얘들아 유튜브 찍고 있거든. 우리 전체 이용가야, 얘들아.
아,
<laughs> 욕이 정말 찰지는데.
만주님이요, 만주님이요.
만주라네.
만주님이 욕했어요.
<laughs>
나 전체 이용가에 맞춰서 욕할 수 있는데 아쉽다.
만주님이 욕했습니다.
전체 이용가에 맞춰서.
오케이, 오케이.
예, 바나나님 혹시 당신의 정신 상태 조금 문제가 있는 것 같으니까 나가주시면 안 됩니까?
오케이, 오케이.
진짜 미치겠네요, 진짜.
나 한마디만 더 하면 소리 해야겠다.
바나나 친구 자꾸 옆에서 넣으면 네가 성경책에서 보는 하느님을 내일 직접 영접하게 될 거야. 조심하렴.
나 저거
<laughs> 아, 대박이야, 저거.
싫으면 이 방 나가.
아, 나 저거
하나님을 영접한다네.
와, 찰구 형 내가 하려던 거 그대로, 와, 생각 똑같아. 뭐.
<laughs> 아, 개웃겨.
아,
이거는
수진 씨, 수진 씨, 수진 씨, 수진 씨.
수진아 부른다.
아, 동생 같다, 한테.
저기 형우 친구랑 저기 아린 친구는 아주 그냥 오붓하게, 아, 아주 보기 좋습니다. 만주야, 만주야, 만주야.
왜?
왜 그러냐?
목소리 마음에 든다. 친하게 지내자.
우리 친구들 일로 와봐요. 빨리 사진 찍게. 자, 뒤로 쓰세요.
응, 그래.
자, 저기 나무 판자 위로, 나무 판자 위로 쓰세요. 좀 서라, 얘들아. 목 아프다. 좀 서라. 이거 입장렉이야, 입장렉. 입장, 입장에, 입장하는 사람들 많아가지고 렉 걸리는 거야. 아린짱 잘 자.
아, 누나 덕분에 오늘 그 재밌게 같이 놀았어요. 근데 너무 피곤해가지고.
뭔 그래픽이.
모여봐, 모여봐. 방 옮기자. 자, 여기서 제, 어, 언니님.
미안해, 이미 찍었어.
죄송합니다. 아, 오, 오케이. 여기 왜 이렇게 다들 텐션이 높아요?
가자, 가자, 얘들아, 가자. 방 다시 판다, 가자.
몇 명만
시간.
야, 초대 좀 해봐. 신이 언니랑 다 초대해봐.
나도 이미 샀어.
아,
아, 아, 진짜 자야, 아, 나 진짜 자야 되는데, 이렇게 <laughs> 잠자기가 싫냐.
이거 진짜 댕댕이 티셔츠 귀엽지 않아, 예진아?
<laughs> 예, 귀여워요.
같이 입자!
진짜 누가 만들었는지 진짜 이렇게 귀엽고 예쁘게 만들었는지 모르겠네.
근데 이렇게 제페토에서 이렇게 장사하는 거 처음 봐요.
진짜 예쁘고
같이 입자!
아, 이거
귀엽.
어, 언니님 샀어.
나, 나 안 샀.
멋있어.
언니님 구매하셨다고? 언니님, 와, 너무 예쁘시네. 언니님 진짜 이렇게 예쁜 언니 댕댕이 티셔츠 하나 입으니까 더 예쁘네, 이 언니 정말.
아니, 아니, 강아지, 강아지 얼굴에 가,
아시게 아니요. 언니 진짜 잘 어울린다.
아, 이거 옷이 탔어.
언니 이거 어디서 샀어?
이거 불량이야, 이거.
와, 배터리 이십 퍼센트다.
아, 지금 팔아,
저 이거 환불은 안 되고요. 대신 제 사랑은 드려요. 감사합니다.
뭐야? 아, 우리 사진 찍읍시다, 언니님.
어?
아니요, 아니요. 이런 작품을 가지고 수작, 명작, 대작이라고 부르죠.
맞지? 저게 영업 잘하는 거지. 맞지?
철구 앞에 봐야지, 앞에.
치타 언니,
음,
와, 언니님 진짜 이거 인싸 티셔츠 입고 다니니까 진짜 예쁘다.
치타 언니. 이 정도의 분위기면 또 줘야 돼.
잘 자요. 야, 시연아, 너 언제 잘 거야?
뭘 자러 보내, 안 보내주시면서 뭘 새삼스레 언제 자냐고 물어봐.
그래, 자지 마, 같이.
아니, 근데 내일 출근은요?
이, 이.
<laughs>
아니, 내일만 출근하면은 저 쉰다니까요. 내일, 내일 놀아도 되는 거 아니에요?
아, 맞아. 내일 놀아도 돼.
내일 놀고 토요일도 놀고 일요일 놀면 되지. 나 어차피 이제 다음, 아니, 나 다음 주 야간이랑 월요일 저녁에 출근해서 씨발.
어, 맞아, 맞아. 우리 자고 내일 만나.
아, 지금 자기 싫어. 아, 아, 싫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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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싫어.
나는 콜이지 뭐 보내준다는데. 나 내일 집에도 안 켜야겠다.
뭐라고? 너 절대 못 가.
나, 나 커피 마셔야 돼.
어?
형우, 안 자고 뭐해?
아니야. 몰라.
오야호.
형우 안 자고 뭐해?
안녕하세요. 아, 저 자려고 했는데 지금 누워가지고 들어왔어요.
아.